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아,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쭈잉쭈 쭈잉쭈 시티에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웃다가 괴물한테 잡혀갔다. 아! 살려줘! 나 괴물, 난, 난 괴물의 부하가 아니라 사람이야! 아! 나는요, 슈퍼맨 찡쭝찡쭝 시티의 영웅이죠. 어이, 안돼! 이, 어이, 안돼! 너 무슨 일인데? 아니, 저 괴물이 저를 쫓아온단 말이에요.
수연아, 수연아. 읽었어? 뭐 이렇게 그림 그릴 때 쓰는 뭐가 있나 봐. 이걸 쓰는 게 어떨까 했더니 이 밑에 사람이 일단 나는 이 고통을 아니까 구독받고 간대. <laughs>
아,
네가 손으로 그리는 게 많이 불편해 보여.
아, 아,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경찰이 됐구나. 경찰 아니지.
찡쭝찡쭝 시티에 도둑이 나타났습니다.
아니 내 이거 경찰차가 사고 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이 고통을 안다는 게 수연아, 네가 지금 손으로 그림 그리고 있잖아. 이거 패드에다가.
지갑, 이거 사실 저 지갑.
그러니까 펜 같은 거 쓰지 않고 패드에다가 손으로 이렇게 그리는 걸 보니까 이걸 이렇게 하는 걸 아니까 <laughs> 자기가 구독해.
이 지갑이 음, 예쁘니까 내가 챙겨가야지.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온 사람. 아! 내 지갑이 없어졌어. 도와줘요. 빛나맨. 씩씩. 나는 빛나맨. 어, 누구야? 누가 날 불렀어? 아니, 저 지갑이 없어졌어요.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걱정 말라기. 그거 내가 똥 싸다가 휴지로, 휴지로 닦았는데 비나맨 미워! 아! 나는야 비나맨.
수연아,
찡쭝시티에 나쁜 사람.
엄마 글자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레전드라고 썼어?
뭐야, 비나맨은 인기가 많잖아.
레전드라고 썼어? 레전드.
하, 나도 비나맨처럼 인기가 많아질 테야.
어이라고 썼어? 아이라고 썼어? 어이. 오케이. 엄마 글자가 다 방망이라서 잘 썼어.
조작. 나는야 찡쭝시티의 비나맨. 찡쭝시티 사람들을 실망시키려. 티비로 봤더니 뭐야, 나 이런 적 없어! 어, 누가 날 보조했나봐. 비나맨 미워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비나맨 미워.
비나면 피규어 완전 멋있었는데.
파라독스 스튜디오.
아, 비나면 미워요. 저기요, 저 이런 적 없어요. 아, 이건 누가 이런 데 분명해. 뭐야, 이렇게 조작한 거야? 아, 당신은 조작 조작죄로 체포합니다. 아니, 나 이런 적 없다고. 감옥에 갇혔어. 살려줘.
응? 왜? 왜? 알았어, 안 볼게.
어, 그만. 꼬마 아이. 퓨, 슈. 나는야, 나는야, 멋진 꼬마 아이. 아, 내게 부셔졌어. 아, 이거 완전 힘들게 만든 건데. 아. 어이, 꼬마, 무슨 일이야? 꼬마. 이거 제가 힘들게 만든 건데 부셔졌어. 진정해. 내가 고쳐줄게. 찡찡찡찡 힘! 하! 하! 엠지몸 들어갑니다. 이거 사실 오빠가 만든, 이건 적게 아니에요. 저 이렇게 만든.
시윤아, 너 영상 올릴 때 여기다가 뭐 집